야, 토익 점수가 구백삼십오 점이야?
아, 토익 점수 구백삼십오 점.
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이십칠일을 봤는데 대박이네.
와우. 활동하시면서 보신 거예요, 그럼?
그런가 봐.
세상에.
이쪽이구나. 어, 뭐야? 어, 어디 앉, 어떻게 앉으면 되지? 어, 어디 앉, 어떻게 앉으면 되지?
인성아 안녕.
<laughs>
나는 비밀방출 에이아이 비방봇이야.
예? 예? 아, 안녕, 안녕. 비, 어디, 어디 거울 보고 얘기하면 돼?
안녕. 어. 그렇지. 그리고 우린 절대 한 번 한 얘기는 다시 안 해.
우린 절대 한 번 한 얘기는 다시 안 해.
알겠어. 잘 집중할게.
그래 그래. 십 분 인터뷰 와줘서 고마워.
아, 나도 고마워.
응. 빈손으로 왔니?
빈손으로 왔니?
아?
어, 빈손으로 왔어?
어, 빈손으로 왔어? 근데 빈손으로 왔니?
빈손으로 왔는데?
어, 네, 빈손으로 왔는데요?
아?
어, 빈손으로 왔어?
아니, 아니, 갖고 왔지. 갖고 왔지.
어, 뭘 갖고 왔어? 뭘 갖고 왔어?
가, 잠깐만. 기다려봐.
오!
너 진짜 갖고 온 게 있거든?
너 하트 꺼낼 줄 알았다 내가.
와, 와,
줄 알았다 내가.
아니, 아니, 아니.
너, 어?
아니, 진짜 아니야, 아니야.
와.
아니, 아니, 하트가 아니고 끝까지 집중해야 돼.
어, 뭐야 뭐야. 어, 봐봐 봐봐.
자, 자, 자.
야, 너도 참 뻔뻔하구나. 많이 갖고 왔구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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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많이 갖고 오셨구나.
어? 어?
이천이 년 에이아이 너무 앞으로 빨려 들어가네.
네, 이천이 년에 에이아이. 아, 죄송해요. 저도 모르게 본능적인 거예요.
<laughs> 어, 그러니까.
에이아이의 본능적인.
어, 이천이 년 에이아이 너무 앞으로 빨려드네.
그죠?
일단 너의 소개를 좀 해줄래?
어, 나는 에스에프나인이라는 그룹에서 메인 보컬을 하고 있는 인성이라고 해. 반가워.
아, 메인 보컬이구나. 아, 그렇구나. 아니, 그 요즘 네가 가장 빠져있는 건 뭐니?
요즘 가장 빠져있는 거는 컴백홈? 컴백홈?
오, 와, 시작도 안 했는데 빠져있을 수가 있구나.
우리보다 먼저 빨려드네.
그러니까요.
오늘 온다길래 너무 좋았지.
아니 내가 이 질문, 아니 내가 이 질문을 나중에 하려고 그랬는데.
네가 에스에프 공식 거짓말쟁이라고 그러.
아, 오!
아, 그거는 방송의 재미를 위해서 내, 내가 거짓말을 하는 것처럼 메이킹이 된 거고,
아니야?
아, 메이킹, 와.
난 굉장히 솔직한 사람이야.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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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그럼 솔직하게 요즘 빠져있는 게 뭐예요?
솔직하게 요즘은 뮤지컬을 최근에 하고 있어서.
오, 그래, 이게, 이게 솔직한 거야.
그중에 하나만 좀 살짝 들려줄 수 있을까?
잠깐만.
또 하트 꺼내려고 그러는 건 아니겠죠?
어.
아니 뭐야 저.
어.
아니 뭐야 저.
이게 마이크가 필요해가지고, 필요해가지고. 마이크야, 마이크. 초소형 마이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초소형 마이크.
사랑했지만 그대를 사랑했지만 그저 이렇게 멀리서 바라볼 뿐 다가설 수 없어.
아, 잘하네.
오, 너무 잘하신다.
잘한다, 잘한다.
와우.
떨리네, 떨려.
잘한다, 잘해. 어, 잘해, 잘해. 인성아, 너 지금 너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칠일 날 토익 시험이 그러니까 구백삼십칠 점? 구백삼십칠 점?
아, 사실 구백삼십오 점을 맞았는데, 아, 이게 잘 본 건 아니고,
와.
오? 오, 오,
아, 잘 본 거지.
와, 구백 점 아래 다 뭐라 그런다 그래.
야, 토익 구백 점, 야.
이게 부끄럽지만 이게
야, 유재석은 이백 몇 점 나왔더라, 야.
오, 오, 진짜요?
이제 컨디션이 좋아서 그렇게 나오게 됐는데 좀 놀라긴 했어. 나도 약간 시험 성적이 잘 나와서.
너무 잘 나왔네.
음.
오, 그럼 What's your hobby예요?
예?
What's your hobby?
아, my hobby is uh, singing and listening to music and come back home. Yes, let's get it.
영어를 쓸 때는 무의식적으로 손 동작을
그러니까
아,
하네.
이게
그러네.
어, 어,
본토의 동작이
어.
이게, 이게 있네.
나오네.
어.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느낀 게 오늘 컴백홈에 나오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제스처,
대박이다.
몇 개가 있는 거야.
gesture man, gesture man.
이게 영어를 해서가 아니라 아이돌을 하는 분들이 다 제스처들이 많아.
제스처맨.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우리 그 인성이도 그런 그 파트에 나만의 그 제스처들이 좀 있나?
일단은 나 같은 경우는 표정을 좀 많이 쓰는 편이야.
오.
그러니까 왜냐면은 보통 아홉 명이서 무대를 하다 보면은 정색하고 카리스마 있는 표정을 한단 말이야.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나는 발상의 전환으로 여기서 한번 웃자.
어떻게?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good guy 중에 다른 친구들은 뭐 그냥 난 너에게 보석 같은 사랑 이렇게 하는데 나는 이제 이렇게 하지. 난 너에게 보석 같은 사랑.
야, 장난 아니네. 장난 아니야.
와.
어?
오, 저 친구 관심이 가면서 이제 이제 찾아보게 되는.
각자의 다 스킬들이 있네.
인성이도 혹시 하루에 몇 번 정도 본인의 이름을 검색을 하지?
진짜 솔직히 얘기하자면 검색을 좀 많이 하는 편이긴 한데 하루에 한 삼십 번 정도?
아, 솔직하다.
어, 어, 삼십 번이면 양호해요.
어, 많이, 어, 뭐, 많이 양호한 거야.
네, 저 여기 영자 하나 더 붙거든요.
어.
특히 이제 뭐 어떤 날 뭐 스케줄이 있었거나 아니면은 뭐 공연이 끝났다 이런 날은 조금 찾아보는 편이기도 하고. 아, 진짜 그런, 그런 적이 있는 게, 그러니까 내 이름이 아무래도 인성이다 보니까 에스에프나인을 관심이 생겨서 검색하시는 분들은 맨 위에 SF9 인성이 뜨는 거야. 그래서 아니, 에스에프나인이 뭐가 문제가 있나?
아, 그러겠네.
아, 맞네, 맞네.
이 친구들 뭔가 어떤 트러블이 있었나 했는데 검색해보니까 이제 나였던 거지.
그렇다니까.
우리 사실 에이아이로서 나도 검색을 하는데,
나는 근데 왜 하냐면 내 얼굴을 보라 이러는 게 아니라 혹시 뭔 일 났을까 봐.
네. 아, 아 요즘
아, 진짜요?
어, 뭐야? 아.
필수예요.
아, 혹시 여기 또 뭔 일이 났을까 봐.
맞아요, 진짜. 맞아요.
뭐, 어, 프로그램이 뭐 어떤 뭐 또 일이
그렇죠, 그렇죠.
근데,
그렇죠, 그렇죠.
있거나 무슨 또,
그렇죠.
근데 지금 둘이서 얘기하고 있는 거야?
아, 그러니까 우리 얘기니까 너무 개념치 마.
그렇죠, 그렇죠. 개념치, 개념치 말라는 얘기죠.
아니, 아니, 얘기할 거면, 얘기할 거면 같이 하자고.
아, 미, 미안하다, 인성아.
아니, 둘이서 얘기하니까 어, 뭐라고 하는지 잘 몰라가지고.
아, 우리 얘기가 잘 안 들리지? 몇 사람 얘기하면.
아,
모니터링을 많이 하시니까 본인 기억에 남는 칭찬이나 댓글이나 뭐 이런 것들.
음.
가장 최근에는 이제 오프 스케줄이 이제 뮤지컬 커튼콜이 있었는데 정말 즐기면서 막 무대하는 것 같다. 정말 뭔가 무대에서 행복해 보인다.
음.
왜냐면 요즘 사실 무대를 할 기회가 많이 없잖아. 그러다 보니까 그런 댓글을 보면은 아, 정말 기분이 좋고, 그리고 찍힌 사진을 보면서 음, 오늘 상태 괜찮다.
상태 괜찮고.
인성아, 근데 네 얘기를 듣다 보니까 너는 너만 보니?
어떻게, 어떻게, 어떻게 알았지?
보석 같은 사람 할 때도.
얘는 너는 너만 본다.
정답!
정답이지.
그렇죠. 아, 근데 이게 맞죠.
자기애가 강해.
본인이 본인을 사랑하고 자신이 있어야 남을 사랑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우리 모두 사랑해요, 사랑해요.
고맙습니다. 사랑해요.
그러면 선물 하나 더 꺼내줘라, 인성아.
선물 주세요.
아, 근데 이번에는 진짜로 꺼내줄게. 잠깐만. 여기 뒤에 놔, 놔둬, 놔둬가지고. 어우, 아우, 잠깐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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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저, 저 옷은 주머니가 깊나 봐요.
야, 대단하네.
그러니까요. 큰 게 들어있네.
야, 보통이 아니네.
와, 큰 사랑이 들어있네요.
인성이 애가 보통이 아니다. 어.
아니, 그, 저, 우리 인성이는 너 지금 어디 살아?
나는 지금 숙소에 살고 있어.
아, 숙소 생활.
어.
숙소 생활은 어때, 좀?
사실 아무래도 단체로 산다는 게 좀 쉽지는 않지.
아, 그래. 그래.
개인적인 공간도 필요하고.
인성이 너는 어때? 개인적으로 이 단체 생활이 잘 맞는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나는 사실 외동이라서 단체로 있는 걸 좀 좋아하긴 하는데 막상 또 같이 살려니까 생각보다 좀 부딪히는 부분들이 많더라고.
숙소 안에서 막 규칙 같은 거 정해놓은 거 있어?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속옷 같은 거는 자기 속옷 제대로 자기 것만 입자.
음.
맞아.
굉장히 민감한 상황이 가끔 발생하거든. 내가 굉장히 뭔가 자주 입었던 속옷이 어느 날 안 보이는 거야.
어.
오.
아니 이게 어디 갔지? 입을 사람이 두 명밖에 없는데. 그런데 그날 이제 촬영을 하고 왔는데 마이크를 찾는데 속옷이 내 거더라고. 그래서 아니 이거를 어떻게 얘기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야.
야, 그거 진짜 얘기하기 불...
말하기도 민망하고.
야, 그거 내 걸 입고 있는 사람한테.
화내기도 민망하고 지금, 지금 당장 벗으라고 할 수도 없잖아.
그러니까요. 그럴 수도 없이.
그러니까 그런 경우가 좀 있었지.
아, 야, 어, 이 토크를 잘하네, 인성이가.
그러니까요. 아, 그런 경우가 있었어.
어? 어, 그래. 이게 좀 그 우리 엔터 관계자분들이 숙소 생활 합숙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된다.
아, 맞아, 맞아. 다시 생각해 주세요.
어.
아, 엔터 관계자분들한테 전하는 메시지신 건가요?
그래, 그래.
그러면 기회만 된다면 독립을 꿈꾸고 있네?
어,
솔직히 얘기하면 이제 나는 집에 들어와서 약간 쉬고 싶은데 누군가는 꼭 들어와서 말을 걸더라고. 그럼 괜히 약간 뭔가 약간 좀 어색해지는 그런 게 있어서 야, 씻고 들어오지 좀 마라.
음. <laughs> 맞네, 맞네.
만약에 나만의 공간을 꾸민다면 우리 인성이는 뭘 좀?
아, 나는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그 약간 view가 굉장히 좋은.
아, view.
아.
내가 또 약간 스케줄 끝나고 간단하게 막 맥주 마시는 걸 좋아해.
감성에 젖을 수 있으니까.
딱 맥주를 보면서 노래를 이렇게 틀어놓고 뭔가 딱 The fancy house, the fancy house 하면서 하루를 마무리하면서 약간 멋있게 샤워 가운 두르고 약간 그런 로망이 좀 있어.
어,
오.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얘기하는 것 같았어요.
아,
그러니까.
개츠비 얘기하는 거죠, 개츠비.
개츠비.
아,
The fancy house.
만약에 혼자 산다면 언제쯤으로 생각하고 있어?
기회가 되는 한 일단 멤버들하고 최대한 같이 생활을 하고 혼자서 내가 계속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확실한 환경이 주어졌을 때 그땐 이제 차근차근 이제 내가 적금도 열심히 들고 있거든.
아,
음, 오.
아.
적금도 들고 예금도 들고 해서 착실하게 모아서 주택 청약을 해서
야, 이거 요즘 그 굉장히 좀 주변에서 듣기 힘든 얘긴데?
그러니까요.
적금 같은 거 이제 어머니가 귀에 못이 박히도록 잔소리 하셔가지고 기회가 될 때 적금 꼭 들어야 된다.
뭐라고?
안 그러면 우리 집처럼 이사를 많이 다니게 된다.
아, 아.
와, 진짜?
진짜 현실적인.
아, 엄마 아빠 미안합니다 이런 얘기까지 해서.
아, 우리가 이 인터뷰의 가장 좋은 점이 우리가 서로가 서로를 안 보잖아.
네. 맞아요.
그러니까 조금 더 좀 솔직해지는 것 같아.
편하게 만나요. 네.
아, 나 너무 편해.
그지?
지금 진짜 친구랑 얘기하는 것 같아.
그지, 그지, 그지.
아, 그럼 원래는 언제 이사갈 거야 그러면 막연하게 아, 돈 많이 벌면
언제 이사 갈 거야 그러면 막연하게.
맞아, 맞아, 맞아.
근데 구체적이지.
근데 그게 아니라 뭔가 구체적으로, 어, 구체적으로.
구체적이야.
근데 미안한데 뭐라 한 명씩 얘기해주면 안 돼?
아, 그래 그래 미안하다 미안하다.
<laughs> 지금 뭐라고 말한 거야?
아, 근데 우리가 이게 사운드 겹치는 거는
어.
굳이 네가 들, 듣지 않아도 되는 얘기야.
아, 그래, 미안해.
너무 개념치 마.
메아리처럼 들려가지고. 아.
야, 근데 인성이가 말이야. 요즘 적금 이런 얘기는 음, 맞아.
나도 관심이 없었는데 저축을 하면서 아, 적금을 들어서 나중에 크게 한탕 노려야겠구나.
어, 크게 한탕? 아, 천만.
아니, 근데 너무 너무 괴리가 큰데?
그러니까 너무, 너무 괴리가 큰데.
아니, 혹시 저기 주식이나 이런 것도 하나?
주식 같은 건 하지 않는데 나는 주로 조금 차근차근 확실한 것부터 약간 공부하는 편이라서 어
그쵸, 그쵸, 그쵸. 아.
아니, 그 인성이 너는 돈을 어디에 가장 많이 쓰니?
사실 옛날에 이제 조금 돈을 모아서 비싼 옷들을 한때 구매했던 적이 있는데 그때 엄마한테 등짝 맞을 뻔했는데 지금 이제 옷장에 고이 모셔두고 나중에 이제 resell가로 이렇게 붙여서
아.
그래 그래 그래.
아, 크게 한탕 노려볼 생각이야.
그게 <laughs> 인성이가 재밌는 게 뭐냐면 적금을 하는데 자꾸 말은 한탕을 노리겠다고 하니까 나는 이 괴리가 뭔지 모르겠어.
아, 너무 모순적이야.
오늘도 그런 생각을 하고 왔거든. 오늘 와서 자연스럽게 큰 웃음 한 방만 노린다.
야, 근데 오늘 큰 웃음 많아.
어, 좋아, 좋아.
이거를 보고 여기저기서 또 인성이를 많이 캐스팅할 것
아, 맞아.
그러니까.
같아.
아, 진짜 오늘 또 이렇게 찍고 다음번에도 또 불러줬으면 좋겠어.
너무 매력적인 분이에요.
아니 진짜 그럴 것 같은데 그죠?
아, 나는 아 진짜로 스케줄 조정은 내가 다 할 수 있으니까 메이크업 뭐 내가 택시 타고라도 올게.
와,
아, 그냥 뭐 걸어서라도 올게 그냥.
아, 피알까지 확실하신 분이시네, 진짜. 와.
아니, 그러면 우리 인성이의 요즘 가장 큰 고민은 뭐야?
이제 최근에 들어서 우리가 공연도 많이 못하고 그래서 아 뭔가 나를 좀 더 보여주고 싶은데 뭔가 그럴 기회가 많이 없는 느낌이 들어서
그게 아티스트들의 유일한 낙인데, 공연과 사람들이랑 소통하는 게.
거기서 또 받는 에너지와 또
네.
그쵸, 그쵸.
그죠?
예능적으로도 좀 욕심이 있는 것 같아.
아, 너무 많아. 너무 많고 사실 불러줬으면 좋겠어 제발.
맞아 맞아.
아, 그리고 예능 얘기만 하면 저렇게 주먹을 꽉 쥐더라고.
저는 할 수 있습니다.
예능 얘기만 나오면 주먹을 꽉 쥐어.
주먹을 꽉 쥐고.
뮤지컬도 사랑하고 예능도 사랑합니다. 제발 한 번만 써주십시오.
인성아 사랑을 또 한번 보여줘.
근데 이번에 진짜 보여줄게. 잠깐만. 뭐? 잠깐만.
계속.
어디 갔지? 어, 잠깐만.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오니? 나오니?
나오니? 나오니?
<laughs> 진짜 얘도 얘도 진짜 뻔뻔하다.
아, 그러니까요.
진짜 보통 아니다.
잘하네.
아, 오늘.
인성이 잘하네.
음.
그냥 부담 없이 얘기해. 우리가 에이아이들이잖아.
그치?
우리가 오늘 그 끝나고 나서 네 통장에 네가 바라는 액수를
음.
쏴줄 거야.
어, 진짜?
어.
얼마든지 얘기하세요. 당신의 출연료를 얼마를 원하십니까?
한 천오백만 원 정도?
천. 일단 오늘 한 회 요거 천오백.
근데 사, 솔직히 얘기하면 천오백만 원까지는 아니고 일단 나는 오십만 원, 솔직하게.
오십만 원. 지금 그러니까 네가 말하는 거와 적금 드는 거 같은 상황이야.
아니, 천사백오십만 원은 어디로
어?
그러니까 어디로 갔어?
사라진 거야, 갑자기?
어디로 갔어?
아니 진짜 내가 나는 왜냐면은 그러니까 나의 가치를 일단은 오십만 원에서부터 시작을 해서 나중에는 내가 정말 천만 원 진짜 더 나아가서 일억의 가치를 받는 사람이 될 때까지.
좋아, 좋아.
와.
인성이의 최종적인 어떤 꿈이라고 할까?
나의 최종적인 꿈은 올해 이제 팀으로서 좀 활동을 더 많이 해서 크게 한번 한탕 한번 더 하고 싶은, 자꾸 한탕이란 말이 떠오르는데 정말 기회가 된다면 이제 나중에 이제 컴백홈에서 다시 또 불러주셨으면.
놓치질 않아.
좋아,
잡고 있는 컴백홈을.
어, 아니.
왠지 모르게 인성이 다음 주쯤에 여기 앉아 있을 것 같은데.
아, 진짜, 아, 진짜 오면 안 돼요?
아, 자, 인성아.
어.
어쨌든 오늘 고마웠어.
아, 끝난 거야?
아, 끝난 거야. 잠깐만, 우리 인사를 좀 해야지.
얼굴 한번 봅시다.
어, 뭐야?
안녕하세요.
우리 집 몰랐어?
에이,
전혀 몰랐어요. 아, 진짜 몰랐는데?
아, 진짜 몰랐어?
아니, 아니, 진짜 피디, 피디님이 하신 거 아니에요?
가서 인사하자, 가서
보도자료 보셨으면서.
아니, 뭘 못 봤는데?
아,
어, 어떡해?
보셨을 법한데.
아니, 인성이 컴백홈 쳐봤을 텐데.
와, 안녕하세요.
아, 인성아, 재밌었어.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오, 너무 어떡해.
너무, 너무 재밌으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인성이 너무 재밌어.
최고예요.
어, 너무, 저 너무 연예인 보는 것 같아요.
아유, 무슨 소리를.
연예인이시면서.
사무실에서 안 봤나, 인성이?
어, 그, 한 번도 못 뵀어요.
아, 진짜?
그때 예전에 그 노래 프로그램 할 때 뵙고.
아, 그래? 아니, 너무, 너무, 진짜 너무 웃었어요.
어, 너무
아, 인성이 너무 얘기해야 돼.
감사합니다. 어, 어떡해.
최고.
아니, 진짜 몰랐어요. 어떡해.
진짜 모르겠어요.
아니, 진짜 아예 몰랐어요.
이거 좀 가져가도 되죠, 몇 개?
아,
어, 바로 있네. 어, 여기 있네, 바로. 어, 어, 예, 몇 개만 가져갈게요.
이거 많이 가져가세요. 예.
몇 개.
어깨 많으신 것 같아요, 이미.
적금처럼 챙겨드릴게요.
그래.